이번 강의는 이제 아마 여러분들 아마 뭐 또 1탄, 2탄 뭐 이렇게 1부, 2부, 3부 어쨌든 이렇게 나눠서 이제 원의 접선의 방정식을 좀 정리해 드리려고 찍은 거라 아마 앞에 이제 접점이 주어졌을 때 어떤 상황에 대해서 문제를 풀어봤을 거예요. 그럼 이제 지금은 당연히 뭘 하겠어요? 접선을 구할 때 점이 없으면 기울기라도 줄 수 있다. 유형이죠. 네, 기울기가 주어질 때. 그래서 얘도 이제 네, 방법이 좀 여러 개인데 설명은 또 드리고 실제로 이제 공식을 쓰는 게 낫겠죠. 그래서 어쨌든 지금 1번 보시면 어쩌고 저쩌고 이제 기울기가 3인 직선, 그쵸? 접하는데. 그러니까 얘도 뭐 처음에 또 판별 쓰려고 그러죠, 제가 지금. 네. 기울기가 3이니까 3x 쓰시고 더하기 뭐 a 같은 거 쓰시거나 이렇게. 상수항만 모르는 거잖아요. y절편 a 같은 거. 이렇게 해놓고 또 이제 판별식 쓰셔도 됩니다. 이렇게 써도, 네, 누구? 이거 상수항, 절편만 구하면 접선 만들어지잖아요. 그치? 자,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또 뭐 한다? 네, 거리에 대해서 무슨 거리? 네, 원의 중심. 이 문제 0,0이죠? 그러니까 0,0에서 여기까지 거리 공식 똑같이 쓰셔도 돼요. 이건 뭐 앞에 거 들었으면 똑같으니까 안 할게. 자, 그리고 나서 이제 바로 얘는 세 번째로, 네, 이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 접선의 방정식을 세우는 공식. 네, 요거 외우셔야죠. 그쵸? 그래서 색깔 좀 바꿔서 할게요. 네, 외우는 겁니다. y는 입에 배워야 돼요. mx. 그쵸? 이게 이제 접점 공식이라고 하는 것보다는 처음에 좀 낯선데, 네, 자주 해요. mx 플러스 마이너스 r배 루트 m제곱 더하기. 네. 여기다가, 네, 우리가 이제 이 식을 완성시키려면 문제도 기울기를 줬다면서요. 그쵸? 그러니까 여기 m자리에 문제도 주어진 기울기 넣고, m자리에 넣고, 그쵸? 그 다음에 이제 반지름도 문제 있을 거 아니에요. R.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. 자, 그럼 이 문제에 맞춰서 하시면 반지름이 이 문제가 2죠? 여기 상수항이 4니까. 그 다음에 기울기 3이잖아요. 네, 이 상태에서 그대로 여기다가 m에다가 3 넣고, 3 넣고, 반지름 값에다가 2 넣어서, 네, 그대로 정리하면 답이에요. 네, 진짜랍니다. 네, 해볼까요? 네, 그러면 이제 y는 답이에요. y는 3x, 네, 플러스 마이너스 2배 루트 m제곱 9 더하기 1이니까 10. 네, 이렇게 해서 답이 플러스 마이너스 2 루트 10, 3x 이렇게 두 개 생겨요. 그리고 뭐 상식이긴 한데 어쨌든 원이 이렇게 있으면, 네, 기울기가 뭐 3이라고 하잖아요. 그럼 기울기가 3인 접선이 상식적으로, 자, 이렇게 하나 상식적이죠. 네, 기울기가 같은 애가 이렇게 두 개 있잖아요. 그래서 이게 평행한 두 접선이 생길 거기 때문에 답이 이렇게 두 개 플러스 마이너스 생기는 건 당연한 겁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해보시면 돼요. 자, 좀 더 빨리 해볼까요? 그래서 얘도 그럼 다음에 내가 뭐 할 것 같아요? 내가 뭐 할 것 같아요? 다음 문제로. 네, 공식을 했잖아. 실제 공식 외워도 되니까 평행이동된 걸 하겠다라는 얘기죠.
자, 그럼 좀 전에 공식이 뭐였어요? 네, y는 mx 플러스 마이너스 r배의, 그쵸? 루트, 그치? m제곱 더하기 이걸 할 건데, 그쵸? 이것도 뭐다? 중심이 0,0일 때. 그러니까 이제 문제가 바뀌면 평행이동 했다는 얘기죠. 네, 보세요. 요 x가, 네, 이 문제에 맞추면 x 플러스 1인 거죠. 평행이동을 했잖아요. 음의 방향으로 한 칸. 그 다음에 y도 마찬가지죠. 그쵸? y도 그냥 y가 아니잖아요. y제곱이 아니야. 여기다가 y 마이너스 2. 네, 그래서 문제를, 네, 처음에 쓸 때부터 저거 염두에서 y 마이너스 2라고 쓰시고, 이 문제 그럼 m 그대로 쓰고 x가 x 플러스를 써주시면 되고요. 네, 플러스 마이너스 반지름은 2였고 루트 m제곱 더하기. 네, 이렇게 푸시는 게, 네, 공식. 그러니까 이 자리에다가 이제 뭐만 넣으시면 되는 거예요. 뭐만 넣으면 된다? m에다가 기울기만 넣으면 된다. 네, 그래서 이 자리에 2만 넣으시면 됩니다. 네, 2. 뭐 이거보다 더 빠른 거 있어요. 공식이 제일 빠르지. 여기에 딱 맞춘 거니까. 네, 그래서 이제 전개, 글씨가 날아가네. 네. 전개를 해드리면 y는, 네, 기울기 2니까 2x, 그쵸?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2루트 5에다가, 네, 그 다음에 정수로 아마 플러스 4. 이렇게 해서 얘도 답은 이렇게 두 개가 될 거예요. 2x 플러스 마이너스 2루트 5 더하기 4. 자, 그러면, 네, 여러분들이 오른쪽에 있는 거 6번을 방금 저처럼 해보세요. 네, 해보셨죠? 네, 해보셨을 거예요. 네. 보시면 얘도 어떤 뭐 직선, 이 직선에서 뭐 접선이 평행하다 그랬으니까 기울기 2만 따내란 얘기죠. 네, 똑같은 문제예요. 그리고 이제 평행이동이 0,0에서 이 원이 이제 1,2로 바뀌었으니까 그거 감안해서 이제 그냥 쓰면 돼요. y-2, m, 그쵸? x-1 이렇게 쓰시면 돼요. 이렇게 지금 보이죠? x-1, 그쵸? 여기 y- 이렇게 있으니까 이 정도로 외워야죠. 시험인데. 네. 그리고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반지름이 이제 문제가, 그죠? 9라고 상수항이 9니까 3. 저런 거 실수하지 말고 루트 m제곱 더하기. 자, 뭐 더 빠르게 할 수도 있죠. M이 이제 기울기가 2니까. 그쵸? 그걸까지 이제 이 기울기 2 이걸 쓰시면서 해도 되는데 그 정도까지 빨리 하시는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공식이니까 요 정도는 쓰고, 네. 네, 기울기 여기다 이렇게 하고, 이 정도 쓰고 여기다가 이제 M에다가 이렇게 넣는 습관이 더 낫겠죠. 네, 그래서 요거 이제 전개하시면, 네, 6번 답 3번입니다. 자, 할 수 있겠죠? 네. 이렇게 꼭 또 한번 해보시고, 그죠? 지금 강의는 이제 지금 첫 번째, 두 번째 아마 접점을 주어졌을 때, 네, 그 다음에 이제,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 이제 어떤 공식을 활용하는데 이제 좀 포커스를 맞췄어요. 공식을 알긴 아는데 이게 평행이동된 거를 워낙 매해 학생들이 실수를 많이 했기 때문에 그런 거에 포커스를 맞춰서 했으니, 네, 이 공식, 보여요? 하트, 이 공식을 제대로 외우는데, 그쵸? 네, 여러분들도, 네, 주목을 좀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얘기죠. 자, 수고하셨어요.